났습니다. 자, 첫 번째 집은요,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. 이 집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?
들어가 봅시다. 봅시다. 오, 야,
어떤 것 같아요, 느낌?
느낌이 뭔가 따뜻해 보인다.
White and wood 인테리어로 커피만 있으면 홈카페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곳인데
부엌 겸 어, 거실 같은 공간, 뭐 식탁도 놔도 되고, 예, 뭐 그런 느낌이에요.
응, 응. 어, 여기다가 어, 식탁하고 여기 느낌이 여기가 이렇게 길게 돼 있으니까 하이 체어도 있고 뭔가 바 느낌이 나네요.
네. 네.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식사하셔도 되고.
어, 네.
자, 두 번째 공간입니다.
오, 이거 어머!
이게 일자로 쭉 연결되어 있는 집이에요.
와!
아늑하죠?
오, 예쁘다.
여기는 확실히 널찍하니, 예, 침실도 되고
오. 네.
여기가 몇 평 정도 된다고요?
작업방도 되고 다 돼요.
여기가 지금 한 면적을 다 합하면 한 열 평 정도 되는데, 어, 저희가 여기
네. 아,
방 하나만.
중간방에
그러나요?
네.
있으니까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
불러봐요. 한, 한 명,
한 명,
불러봐요.
두 명,
두 명.
어, 널찍하네요.
이분이 오, 오늘도 계약을 따내고자 정말 열일합니다.
여섯 명!
열일해요.
와닿아요. 아, 저 정도 크기구나.
아, 여섯 명이 놀 수
와닿아요.
여유 있겠구나.
있는 공간이구나.
가주세요.
그쵸.
여기가 여섯 명이 놀 수 있는 공간.
여섯 명이 눕고 여기 옆에 공간이 또 이만큼 있어요.
그러니까 그 느낌 아시겠죠? 그 정도로 넓단 얘기예요. 자, 그런데
오, 여기도 넓다.
여기도 넓죠?
오, 두 번째 방도
이야.
네, 안쪽으로.
있어요.
지금 방도 넓고 거실도 넓고 부엌도 넓고
네. 오.
그러니까 여기 방들은 대체적으로 다 넓어요.
와.
게다가 층고도 높아서 답답하지도 않더라고요. 이렇게 있을 건 다 있는 집인데, 그런데
좀 아쉬운 게 있어요.
딱 한 가지 감수해야 할 게 있습니다.
불을 끄면
창이 없네요.
아, 안식이네.
거실도 그렇고
어, 어, 그게 좀
어, 그러네요.
부엌도 그렇고 불을
답답해요.
그러니까 따뜻한 이유가 동굴 같은 느낌?
끄면 다 왕이 됩니다.
아, 낮 시간인데.
한시인데
그러니까 낮에 한 시에 찍었는데 이게 이렇게 어둡더라니까요. 근데 이 집은 가격이 일단 괜찮다고 합니다. 들어볼까요?
여기가 <laughs> 가격이 전세로 일억 구천입니다.
네.
이 정도 사이즈면 엄청 저렴한 거죠. 이 주변에 이 정도 크기의 투룸이면 최소 못해도 이억 한 중반 정도까지 가야 됩니다.
빛 하나만 조금 끼게 하면, 그죠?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어둠을 감수하신다면 가능한.